이 게임은 2002년 다이스가 개발, EA가 선보인 팀 전략 기반 FPS 게임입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의 주요 전장과 태평양 전쟁을 경험할 수 있는 꽤나 방대한 분량의 요소로 세계적인 사랑을 받았죠. 2002년 게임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퀄리티가 좋습니다. 물리 엔진이 반영돼 탑승 장비가 폭발해 파편이 날아가거나 군인이 하늘 높이 날아가는 모습 등은 지금 봐도 신기하고 재미있죠. 탄속이나 포 사거리 등 세밀하게 설정돼 있어서 플레이하면 할수록 익숙해지면 질수록 게임의 진면모를 느끼게 만듭니다. 다양한 탑승 장비를 활용한 난타전은 엄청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병과는 정찰, 돌격, 대전차, 의무, 공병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각자의 개성이 뚜렷하고 협력 요소를 극대화해 향후 많은 전쟁, 팀 기반 FPS 게임에 영향을 줬습니다. 지금 봐도 잘 만들었어요. 15개의 거치형 탑승 장비는 전투를 아주 화끈하게 만들어줬죠. 조작이 좀 어려웠지만 폭격기를 잘 활용하면 넓은 지역을 효과적으로 공략하면서 적을 압도할 수 있었죠. 정말 짜릿한 재미였습니다. 오늘 고전게임 탐방은 여기까지입니다. 남은 영상도 재미있게 감상하세요. 그리고 궁금한 고전게임이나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확인 후에 꼭 영상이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